양영태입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미국이 말이죠. 지금 중국하고 아주 극단적인 소위 갈등을 일으키고 있죠. 미국하고 중국의 갈등은 상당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clears throat> 중국이 이 우한 바이러스를 감염시킨 바로 그 감염국으로서의 책임을 느껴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빨리 자기네들이 이미 다 감염이 된 상태에서 그걸 갖다 숨겼다. 그걸 국제사회에 빨리 알려야 되고, 그랬기 때문에 WHO도 친중국 WHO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다 숨겼다. 그래서 미국과 이 서방이 지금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 질병은 나오자마자 감염, 소위 팬데믹하다라고 느끼면 바로 WHO에서 공포를 해야 됩니다. 이걸 감추면 안 됩니다. 감추다가 지금 이렇게 감염원이 넓게 퍼졌다. 이런 걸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중국하고 미국이 상당히 갈등을 일으키는데, 미국이 이제 드디어 중국은 계속해서 한국에 압박을 가했습니다. 일본에도 압박을 가하면서 만약에 뭐 어쩌면 어쩌고 이런 식으로 압박을 가하는데, 미국이 압박을 당할 미국입니까? 미국이 동맹국들을 불러가지고 중국 제재를 할 테니까 동참을 해라 하고 오히려 거꾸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당연한 거죠. 조선일보 워싱턴 특파원 조희준 특파원이 또 노석조 기자 함께 이 취재해가지고 보낸 그 기사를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미국 정부가 최근에 워싱턴 DC에서 한국 등 동맹국 외교 당국자들을 전부 불러 모아가지고 중국이 추진하고 있는 홍콩 국가보안법 제정의 문제점을 상세히 설명하고 사실상 반중전선에 동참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홍콩의 이 보안법이라는 건 이건 완전히 홍콩을, 자유 홍콩을 중국 손아귀에 넣겠다는 겁니다. 수틀리면 다 잡아들여 체포하고 쥐도새도 모르게 보내겠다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 중국의 무기가 그거 아닙니까? 중국 가만히 보면 괜찮은 사람들, 좀 저항한 사람들은 사라져 버리잖아요. 이 정권에 중국 좋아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이 동맹이 우리는 혈맹 아닙니까? 70년의 역사와 그들의 자손들을 갖다가 그들의 아이들, 20대 아이들을, 청년들을 한국에 와서 5만 명이 죽었습니다. 무슨 이해관계가 있었습니까? 그때는 중국이 아주 형편없을 나라였고, 중공군이 또 패망국 아닙니까? 그 북한하고 둘이 합쳐가지고 중공군이 우리나라를 침략했지 않습니까? 나중에 중간쯤에 또 다시 2차로 중공군이 떼밀려 와가지고 결국은 연합군이 승리를 해서 유엔군이 승리해서 이 나라가 지금 그래도 자유대한민국이 존재하게 된 거 아닙니까? 미국이 없었더라면 자유대한민국은 확실하게 100% 없었습니다. 미국이 대한민국을 구원을 한 겁니다. 구해준 것입니다. 그걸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잡아가지고 지금 반미하는 사람들도 간혹 보입니다. 얼마나 우스운 현상입니까? 미국하고 지금 동맹, 한미동맹이 이게 엄존하고 있는데 자꾸 삐쩍삐쩍 하면서 자꾸 중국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려 하는 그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중국이 추진하는 홍콩 국가보안법이 그 무서운 법이거든. 홍콩을 완전히 개인의 자유를 없애버리겠다는 그런 겁니다. 이런 걸 상세히 설명하고 사실상 반중전선에 같이 동참해라 하고 한 것을 이미 이제 어저께, 그저께 확인을 했습니다. 아, 어저께죠. 그저께입니다. 그저께. 현지 시간으로 그저께니까 어저께가 되겠습니다. 네. 미국이 화웨이 그 보이콧하고 경제번영 네트워크 동참을 요구하고 홍콩 보안법 반대에도 참여할 것을 잇따라 지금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중국은 벌써부터 외교 채널을 통해 가지고 우리 정부의 홍콩 보안법 제정 이유를 설명하고 지지를 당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지를 당부하는 순간 이 나라는 엄청난 파고에 휩쓸린다는 것을 이 정부는 잘 알아야 될 겁니다. 한국이 홍콩 문제로 또다시 미중 사이에 끼게 됐는데 그거 당연히 동맹국에 함께 판단을 해나가야죠. 홍콩 도심에서 경찰들이 수십 명의 시위대를 연행하고 뭐 한 군데서 뭐 감시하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홍콩은 자유 홍콩으로 두기로 하고 중국하고 약속했는데 중국이 약속을 지키는 게 공산당이 아니거든요. 약속을 깔아뭉개는 게 공산당의 본질입니다. 잘 알지 않습니까? 지금 약속을 깨고 중국 홍콩을 집어먹으려고 지금 완전 자유를 속박하려고 하는 그런 보안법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폭풍전야의 홍콩이죠. 경찰들이 얼마나 지금 막 가서 이제 무력으로 이 보안법, 홍콩 보안법을 만들어 가지고 하니까 국민들이, 홍콩 시민들이 거리로 나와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시위다 하면 총포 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소위 전국인민대표자회의 전인대라고 그러죠. 소위 한국으로 따지면 국회격이죠. 28일 열립니다. 그래서 홍콩 보안법을 처리할 전망인데, 이 미 국무부는 최근에 워싱턴에 주재한 한국, 일본 등 우방국 외교 당국자들을 긴급 소집해서 홍콩 사태에 대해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미 당국자는 중국의 홍콩 보안법 직접 제정은 홍콩의 기본법에 어긋나고 인권 탄압 문제도 심각하다고 굉장히 우려를 했습니다. 미국은 인권 국가 아닙니까? 미국이 주도하는 홍콩 보안법 반대 움직임에 우방국들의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안 할 수가 없. 지지를 당연히 해야죠. 네. 자유 대한민국으로서는, 자유세계 일원으로서는 당연히 해야죠. 네. 전직 그 외교부 차관인 한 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의 외교사절단 소집은 자신들의 주요 외교 정책을 신속히 전파하고 협조를 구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다. 최근에 영국, 호주, 캐나다 3국 외무장관이 공동으로 홍콩 보안법 제정 반대 성명도 냈고, 이건 다 미국 요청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 유럽연합도 지난 22일 조셉 보렐 외교안보정책 고위대표 명의로 중국 규탄 성명을 발표한다. 세계가 다 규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강도 높은 대중 제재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백악관에서 대중제재 가능성을 묻는 기자 질문에 이번 주가 끝나기 전에 듣게 될 거다. 매우 강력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의 엄포 수준이던 홍콩 보안법 보복 조치가 곧 현실화될 것이라는 뜻으로 해석됐습니다. 이 블룸버그 통신도 미 재무부가 홍콩을 탄압하는 중국 관리하고 기업, 금융기관에 대해서 광범위한 제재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홍콩 보안법 제정하고 관련된 중국 관리들의 그 기업들, 그 소위 달러화 거래를 통제하고 이들이 자산을 동결하는 방안이 고려되고, 이렇게 되면 중국은 난리 납니다. 미국이 중국을 고사시키려고 진짜 작전하고 딱 액션에 들어가면 끝은 중국이 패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란 건 중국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 외교부에서 막 이런 회의를 열고 미중 갈등 관련 대응책에 나설 계획이지만 아직 어떤 입장 표명을 못하고 있는 거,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